안녕하십니까. 이 복합 쇼핑몰인 더현대 광주가 들어설 예정이죠. 옛 전방 일신방직 부지에 대한 도시계획 절차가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달에 계획안이 고시되면 부지 용도가 변경돼 본격적인 인허가 절차에 돌입합니다.
오천억 원이 넘는 공공기여금에 대한 납부 시기도 확정돼 사업에 탄력이 붙었습니다. 첫 소식 곽선정 기자입니다.
삼십만 제곱미터에 이르는 옛 전방 일신방직 부지, 복합 쇼핑몰인 더현대와 특급 호텔을 포함한 랜드마크 타워, 주상복합시설 건립 등이 추진돼 구도심에 활력을 불어넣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해당 부지에 대한 지구단위 계획안이 가결되면서 사업 추진에 탄력이 붙었습니다. 이달 중 계획안이 고시되면 현재 일반 공업지역에서 일반 상업지역, 준주거지역 등으로 용도가 변경돼 민간사업자가 본격적인 설계와 건축 인허가 절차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민간사업자의 공공기여금 오천팔백구십구억 원에 대한 납부 시기도 결정됐습니다. 이 가운데 도로와 공원 등 현물 기여는 이천팔백구십구억 원으로 오는 이십구 년까지 설치를 완료한다는 계획입니다. 현금 삼천억 원은 내년부터 이천삼십이 년까지 다섯 차례에 걸쳐 분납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특급 호텔 등이 들어서는 랜드마크 타워의 경우 사업자가 사업비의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육백억 원의 이행보증증권을 제출하기로 했습니다. 개발사업 이행보증 규모가 통상 십 퍼센트 수준임을 감안하면 사업 이행보증을 한층 강화한 것이라고 광주시는 설명했습니다.
전방 일방 부지개발 사업뿐만 아니라 도시 이용인구 삼천만 시대를 향하는 광주에 켜진 청신호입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기대가 큰 사업인 만큼 안정적으로 추진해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펴나가겠습니다.
행정 절차가 마무리되면 더현대는 내년 초 착공하고 랜드마크 타워 착공도 복합 쇼핑몰 준공 전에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총 사천여 세대에 이르는 주상복합시설 두 곳은 각각 내년 하반기, 내후년 하반기에 공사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KBS NEWS 곽선정입니다.